안녕하세요. 오늘 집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자, 아자, 아자. Let's go.
지금 저 슬라이더는 선수가 한국에 와서 이용훈 코디네이터에게 이 전수받은 이 슬라이더거든요.
너무 좋다. 하트.
네. 유격수 올라갑니다. 유격수 잡아서 2루 다시 예, 투아웃이었고 3아웃 되면서
오케이.
3번 타자 박건우입니다. NC다이노스의 이 상위 타선은 정말 막강한데요. 3할 오픈 4리
타율 3위 박건우 선수가 3번 타순에 있고
오케이, 그치. 누누 다이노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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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와! 오케이.
1타점 적시타로 오늘은 NC다이노스가 먼저 웃고 시작합니다. 1대0 앞서가는 NC다이노스. 초구부터 과감하게 놓치진 않죠. 박건우 선수. 절대 놓치지 않네요. 아, 정말 스윙의 결이 정말 좋습니다. 사실 키움전을
가면 갈수록 떨어지는데 홈런은 늘어만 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장타율이 늘어났고 또 3월, 4월, 5월에는 이 득점권에서의 이 타율도 좋지 않았거든요. 예. 6월 이후에는 득점권에서 집중력도 높아졌습니다.
데이비슨.
나올 수가 없는 곳, 좋은 곳에다 다 던져줬어요. 예. 빠른 공을 사용하지 힘있는 데이비슨 선수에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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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케이.
권희동도 정말 어제도 두 개를 때려낸 이 컨디션, 홈런도 때려내고 홍광 선수, 김건 선수가 한 템포 늦게 투구를 해주니까 권희동 선수가 잠깐 주춤했어요.
역시 육각동.
그러니까 가다 멈췄었던 맞습니다. 네. 상당히 권희동 선수도 빠른 발을 가지고 있는 선수가
아이.
권희동 선수가 한 번 스타트를 걸었었기 때문에 지금 또 변화구를 던져야 되는 이 투수 카운트거든요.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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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권희동이 또 스타트를 할 수가 있어요.
에이.
중견수가 내려옵니다. 중견수가 잡아냅니다. 장재영이 처리하면서 3아웃 탈루는 3루와 1루 다시 아웃 카운트를 챙겨줍니다. 김민희 선수가 이 백핸드 캐치를 하면서 정확한 송구를 해줬고 최주환 선수도 어제 경기에서도 5번 타석에 들어가서 안타가 없어요.
간식.
예. 79일 만에 득점 이영종인데 이번에는 유격수로
뭐야, 벌써 끝났어? 이 하트 최고다. 사랑해요. 그런, 그런. 그런, 그런. 그런, 그런. 그런, 그런. 고베.
요즘 대세라면 안타를 만듭니다.
그런, 그런.
김인식 7번 타자. 김인식 선수가 워낙에 이제
아! 아!
훈련을 시켰는데 그 효과일까요? 김형준 선수가 첫 타석에서 2점짜리 홈런, 시즌 13홈런을 만들어내면서 추가 득점에 성공하는 NC 3대 0을 만듭니다. 지금 김형준 선수도 변화구를 대비했네요. 그러니까요. 박건우 3번 타자입니다. 높게 쏟았습니다.
오!
좌측 갑니다. 좌익수 뒤로 갑니다. 멀리 갑니다. 박건우! 박건우! 홈런을 쏘올렸습니다. 박건우!
진짜 미쳤다, 미쳤어.
박건우의 홈런이 만들어지면서 또 한 점을 추가합니다. 이제 4대0 시즌 자신의 12홈런. 후반기에만 지금 세 번째 홈런이에요. 박건우 선수의 이 후반기 페이스 워낙에 무섭고 지금 김인범 선수하고는 이 타이밍 자체가 완전히 박건우 타이밍이에요. 지금도 초구에 변화공구를 놓치지 않고 초구부터 과감하게 돌렸거든요. 그렇죠. 그 엄청난 발사가 첫 타석에 친 안타도 몸쪽 빠른 공이었는데 데이비스 초구를 때렸습니다.
어!
좌측에 깨끗한 데이비스 오늘 첫 안타를 신고합니다.
잘한다, 잘해.
지금 데이비스에서는 지금 타이밍 자체가 또 이 흐름이 지금 다이노스 타선에게 완전히 넘어가 있거든요.
사랑한대 자원시
그렇습니다. 예. 김재현 포수가 올라가서 한 템포 끊고 있는 상황인데요.
와!
와서 정말 잘 공백을 메워주는 것 같습니다. 잡아당겼어요. 좌측에 떴습니다.
오!
좌익수 뒤로 쭉 뻗어.
가자! 가자! 와! 씨! 미쳤다.
권희동의 두 점짜리 홈런.
와!
이 다이노스가 시즌 첫 이 후반기 첫 대구 원정 경기에서도 홈런을 6개를 때리고 왔거든요.
6대 0, 6대 0. 얼마나 오랜만이냐고?
예. 오늘 경기에서도 2개를 때려내면서 3경기에 8개 홈런을 만들어내네요.
S 이동 스웩, 이동 스웩.
지금 살짝 늦었는데 권희동 선수가 왼팔을 빠르게 몸쪽으로 붙여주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역시 타석에서는 생각하지 말았다. 그렇습니다. 예. 김인범 단순하게 들어가야 돼요. 컨디션이 안 좋을수록 이 머리가 복잡해지거든요.
예!
7번 타자 원볼 스트라이크.
예! 어!
묘하는 볼 김인집
우리 시집이를 때리면 안 되지.
홍만기 감독
김형준인데 오늘 경기 홈런으로 시작해서 멀티 히트. 타자들이 특히 김형준 선수가
하는 그런 제스처거든요. 자, 결국에는 볼넷으로 출루하는 김주원입니다.
말로 할 수 있을까? 글쎄.
보면은요 정말 덕장이에요. 맞습니다. 범 선수인데 홈런을 두 개 맞고 여기에 지금 고야는 볼 안타 볼넷 내주면서 만루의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잘해 씨. 잘해 씨.
원아웃이에요. 그리고 1번 타자와 승부입니다. 1번 타자 박민우 1루타로 시작을 해서
아, 민우. 제발. 제발.
중심에 맞는 좋은 변화구를 내보냈어요.
할 수 있잖아.
예, 만루시 14 상황 강민우 때려봤습니다.
아.
과감히 타구는 파울입니다.
제발. 가자. 치라.
5구째. 자, 높게 뜬 타구 파울지역 3루수 잡아냈습니다.
아.
우영우가 처리하면서 위중한 아웃카운트를 만들어줍니다.
제발.
투수에서 2&2입니다.
한 점만 좀 내자.
변화구 잡아당겼습니다. 1루수 1루수 백핸드 소사 소사 소사
<laughs>
하지만 주자는 난 알 것 같네요. 아래쪽 장면인데, 예.
주원아. 아, 그 손을 먼저 이렇게 착 해야 되는데. 오래 볼 것도 없다.
김재훈 선수도 홈플레이트를 열어주면서 태그를 또 잘해줍니다.
빨리 들어가라.
네.
빨리 들어가서 고마.
예, 원심 그대로 아웃 선언됩니다. 하지만 2점을 더 추가했고요. 홈런포 을 보면 쉽지 않네요. 예, 이 정도 많아요. 포심의 슬라이더, 투심, 체인지업, 커브, 커브.
사실 그러다 보면 이 수비들의 이 집중력도 높기 때문에 이 잦은 실수들도 또 확률이 적어지는 거고 수비 시간이 길어지면
잘 먹겠습니다.
최강 야구에서 나왔었던 권성진 3루수의 고요 풀타임 출전할 때 가장 어려운 거예요.
맛있어.
풀타임 출전하면 아무래도 이 선수들의 출전 선수나
양념
응.
고영우 선수 같이 이렇게 또 프로를 또 갈 수 있는 기회가 또 만들어지니까
성준이 나왔다, 성준이. 그래서 여기 와. 어? 같이 나왔네?
예, 또 팬들의 사랑도 굉장히 많이 받았죠.
이렇게 많이 봤는데.
응.
예.
영우 아니야, 이름?
그래서 선수를 알게 경기를 됐을 때 정말 이 히어로들의 문화에 정말 많은 돌아갔잖아요. 예.
짱 맛있음.
3월에 이제 메이저리그 서울
성적에 대한 그 책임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팀 성적이 오늘 경기 이 승패에 예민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꽤 떴습니다만 우익수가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관중석에 떨어집니다.
시간까지 투수는 96개 8에도 올라올지 지켜보겠습니다. 창원 NC파크입니다.
진짜 최고더라, 최고.
데이비슨 선수 어느 순간 직감이 됩니다. NC다이노스 엔파크에서의 홈런 타자 데이비슨, 팬들에게 자신을 다시 한번 뽐냅니다. 시즌 자신의 28홈런, 데이비슨의 홈런으로 한 점을 더 추가하는 NC다이노스 9대0을 만듭니다. 야, 지금 뭘 외국인 최다 홈런의 기록에 어제 이어서 오늘도 홈런, 두 경기 연속 홈런을 쏘아올리는 데이비슨.
오, 차, 와, 해, 시, 오, 차, 와, 해, 시.
2020년도 시즌에 알테어 선수가 32개의 홈런을 때려냈는데 데이비슨 선수가 곧 그 기록을 갱신할 것 같아요.
오케이,
예. 그러니까 30개 이상의 홈런을 때린 NC다이노스의 최다 홈런 타자가 알테어. 맞습니다. 그 전에는 테임즈였고. 그렇죠. 예. 테임즈 선수는 40타수 그렇죠. 예. 오늘도 유격수 끌어놨어요. 그리고 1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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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루.
오케이, 세이프, yes,
정부 약간 빗나갔고 최지환 1루수가 나와서 잡으면서 아쉽게도 해결되지 못한. 1루자 뛰었어요.
오케이.
하지만 볼넷입니다. 대타 박한결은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네, 마무리로서 지금 15경기 연속 무실점 행진이에요.
김주원 제외 선발 전환 안타.
맞습니다. 예. 어제 경기에서도 2이닝을 또 책임져주면서 역전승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제 할 때 됐다. 진짜 할 때 됐다. 좋아, 좋아, 좋아. 가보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신동 감독도 오늘 같은 경기에서 김주원 선수가 이 타격 밸런스를 올렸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거거든요.
자, 모두 할 수 있다. 자, 소리쳐. 오, 씨, 안 돼.
김영준은 살아났거든요. <laughs>
어!
원하는 볼로 출루하는 김주원 선수. 아웃입니다. 골절이 됐습니다만 2회
선수가 좌익수 그리고 박세혁 포수입니다.
제구가 완벽하게 되질 않고 조금씩 조금 벗어나가는 거거든요.
맨날 맨날 보내서 저기 못 오겠다는 거야 도대체.
어쨌든 이 판에서 첫 타자의 승부가 중요한데 첫 타자를 좀 볼넷으로 내보냈네요.
보내 금지. 좀.
지금 타자들은 저쪽 부위가 제일 가장 위험하거든요. 이 종아리 부분. 네. 종아리 부분에 맞았을 때 멀리 쭉쭉 뻗어갔습니다. 이게 바로 임병욱 선수의 타구입니다.
선수들이 던지는 듯한 그런 투구폼이 조금 보이기도 하는데 결국에는 어쨌든 이 변화구의 완성도나 제구력은 계속해서 갖추고 있는 걸로 그러니까요. 지금 보더라인에서 많이 벗어나지가 않습니다. 냈을 때 예. 본인이 칠 수 있는 한번 잡았고 2루 가고 1루 1루 1루.
그치, 그치, 그치!
키움과 NC의 주말 3연전의 첫 경기 키움을 상대로 NC 다이노스가 9대2로 승부 두면서 후반기 첫 승 2연패를 끊었고 또 상대전 4연패도 끊었습니다.
이겼다 또 이겼다. 태어난 그거야 했었지.
오늘 해설의 김태균 해설위원, 캐스터 이규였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멋진 듯이 달려라 달려라.
안녕히 계십시오.
히히히히.